안녕하세요. 오늘 몬딱 별별 뉴스에는 아주 특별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 몬딱 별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문화예술 소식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서귀포시 안덕면에서는 특별한 협약이 맺어졌습니다. 안덕면의 동쪽에 위치한 동광리 토은문화공간과 감산리의 문화예술공간 몬딱, 그리고 서쪽에 위치한 사계리의 플레이사계, 세 곳이 문화예술을 매개로 한 지역 상생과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세 문화공간은 각자의 자원과 역량을 함께 나누고 전시회와 음악회는 물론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함께 기획하고 실행해 나가기로 협약했습니다. 이 협력을 통해 안덕면의 문화 접근성이 한층 높아지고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도 더 풍성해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세 공간의 연대가 안덕면의 문화예술 지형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길 응원합니다. 오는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안덕면 동광리 토은숲에서 제이 회 몬딱 열린음악회가 개최됩니다. 이번 열린음악회에는 감미로운 선율의 전문 재즈 공연팀이 무대를 꾸밀 예정이고요. 십육 명의 몬딱 예술인들이 참여하는 몬딱 아트 플리마켓이 처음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토은숲에서는 앞으로도 매월 몬딱 예술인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문화예술 나눔의 장이 계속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연 속에서 예술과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이번 열린 음악회에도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동아리 소식입니다. 몬딱의 젬베 클래스와 몬딱 퉁기다 기타 클래스, 몬딱 중창단 동아리가 매주 몬딱에서 힘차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고마운 음악 동아리들 덕분에 몬딱에는 늘 흥겨운 리듬과 멜로디가 가득합니다. 한편 몬딱 그리다 동아리는 지난 안덕면 수국축제 전시회에 이어 지금은 안덕 삼방도서관에서 릴레이 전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 송이 한 송이 정성스레 그려낸 수국 작품들이 여러분의 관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몬딱 빚다 막걸리 제조 동아리와 몬딱 읽다 독서 동아리의 정기 모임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맛과 멋과 나눔이 함께하는 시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을 잇고 재능을 나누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이야기, 몬딱 별별 뉴스, 다음 주 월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